안녕하세요, 남대리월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 일 장비 점검을 다 마치고 간략한 사용 방법 및 기계 관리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십 인치 청소폭을 가지고 있는 대형 습식 청소차이고요. 정수 삼백 리터, 폐수 삼백삼십 리터 정도의 대형 용량을 가지고 있는 청소차입니다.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가 아니지만 이 대형 습식차 같은 경우 배터리 암페어 수가 크기 때문에 보통 한번 사용하실 때 이제 다섯 시간 이상 일 회 충전하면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작업을 하실 때 가장 많이 발생되는 게 흡입이 잘 안된다, 흡입력이 약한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많이 문의를 주세요. 흡입력이 약한 게 아니라 이렇게 보면 제가 중간에 끌대를 이제 모아서 이쪽이 시멘트 묵은 콘크리트 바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큰 쓰레기들 한번 이렇게 선작업을 해 놓은 겁니다. 요렇, 요렇게 큰 쓰레기들이 저 폐수 호스로 들어가게 되면 시멘트 가루다 보니까 물과 만나면 굳겠죠. 그래서 당연히 흡입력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요렇게 큰 쓰레기들이 들어가게 되면 요쪽 스퀴즈 부분에서 막히거나 아니면 요쪽이 지금 우측 기준으로 폐수 버리는 관이에요. 요거를 열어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 흡입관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 좌측에 보이시는 폐수 거름망이 보이실 거예요. 큰 이물질을 만약에 흡입하시더라도 이쪽에서 한번 쌓이게 됩니다. 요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끔요. 요 밑으로 먼지가 큰 쓰레기가 쌓이게 되면 폐수 배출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요 노란색 거름망이 있는 거, 거고요. 빼실 때는 요 기준으로 우측으로 이렇게 옮겨주시고 이제 이렇게 빼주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폐수를 다시 조립하실 때는 이렇게 딱 물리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 거름망과 폐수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가려는 현장이 묵은 콘크리트 바닥이기 때문에 에폭시도 있고, 하지만 시멘트 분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물과 시멘트 분진이 만나게 되면 이쪽 안에서 시멘트가 굳어버립니다. 그러면 강제로 뚫어주거나 아니면 물을 계속 쏴서 뚫어줘야 되는데 여기 굉장히 번거로운 작업이라서 반드시 사용을 하시고 요 폐수통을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반드시 헹궈 주셔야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요거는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닫으실 때는 요 레바를 이렇게 접기시게 되면 이렇게 닫힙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장비가 크기 때문에 청소가 되는지 안 되는지 뒤에서 볼 수 있게끔 만들어진 장비이고요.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카메라가 달려있는 쪽이 폐수를 버리는 호스예요. 폐수를 버리는 호스는 여기 지금 까만 점이 보이시죠? 요거를 이렇게 이쪽으로 오게끔 돌려주시면 뚜껑이 열릴 겁니다. 그러면 폐수가 콱 쏟아질 텐데, 문제는 시멘트 분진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거름망을 한번 받쳐주셔야 나중에 집수정이 막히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깨끗한 물을 버리는 관이고요. 버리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렇게 요 쬐끄만 점이 이쪽으로 가게끔 해서 열면 이것도 확 열리고요. 다음으로 제일 주의하실 게, 지금 보시면 이 폐수관이랑 정수관 고정관이 고리가 지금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근데 간혹 바쁘시다 보니까 반장님들이 이렇게 확 당겨 버리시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약하기 때문에 찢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케이블 타이를 같은 거를 감아서 사용해야 되는데 굉장히 불편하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반드시 좀 주의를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흡입은 지금 스퀴즈 수평도 지금 다 제가 맞춰 놨고요. 그 다음에 스퀴즈 분리하는 방법은 나중에 제가 여쭤보시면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스퀴즈는 제가 보실 때 임대 기간 동안 분리하실 일이 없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주의점만 잘 설명드린 대로 사용을 해주신다면 스퀴즈는 분리하실 방법이 없을, 그, 분리하실 일이 없을 거고요. 요 카메라 기준으로 좌측, 요쪽에 이제 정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현재 백 리터 정도 지금 차 있는 상태인데 삼분의 일 정도 차 있어요. 삼분의 일 정도 찼는데 여기 한 백 리터 정도 찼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깨끗한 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작동 방법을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작동 방법은 진짜 간단합니다. 보시면 의자에 앉아주시고 키를 우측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딩 화면이 다 뜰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다음으로 시멘트 분진이 많은 경우에는 물량을 이 가지고 하면 안 돼요. 삼, 사까지 맞춰놓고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 나머지 요 물량 말고는 손대실 게 요 초록색 버튼만 손대시면 됩니다. 한번 누르고 우측에 엑셀레이터를, 요게 엑셀레이터를 밟으셨을 때 요 브러쉬와 저 스퀴즈가 동시에 내려가면서 흡입까지 같이 되는 버튼이고요. 다음으로 요거를 좌측 거를 밟으시면 전자 브레이크예요. 그래서 브레이크 기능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램프 내려가실 때 귀찮다고 이렇게 세게 쭉 밟고 내려가시면 여기 모터가 과부하를 받아서 전원이 탁 차단돼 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를 전자 브레이크라서 듣지를 않아요. 전원이 차단되면. 그래서 경사로 급한 경우에는 아주 큰 인명사고가 날 수도 있고 기물이 이 장비가 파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인 일 조로 이동해 주시고 천천히 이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 램프를 내려가실 때는요. 다음으로 이쪽은 비상정지 버튼인데요. 이 비상정지 버튼도 마찬가지로 내려가실 때 손을 대게 되면 전원이 차단되니까 요거는 절대 손을 대시면 안 되겠고요. 만약에 이거를 평지에서는 이렇게 누르셨다 그러면 전원이 꺼지실 거예요. 그럴 때는 침착하게 우측으로 돌려주시면 다시 이렇게 기계가 재부팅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다시 물량을 삼, 사 단계까지 맞춰 놓으시고 전진, 후진 버튼이에요. 보이시면 요 화면에 뒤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전진이고요. 라이트 버튼이에요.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충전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요. 충전은 기계를 이렇게 딱 놓고 봤을 때 좌측에 충전 잭이 있습니다. 요 충전 잭을 이렇게 지금 충전기가 있죠. 충전기를 기준으로 먼저 잭을 먼저 충전하실 때는 이렇게 아구가 맞게 딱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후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꽂으시는데 저희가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타이머를 같이 드리고 있어요. 이 타이머는 한 시간부터 열두 시간까지 맞춰 놓으실 수 있는데요. 퇴근하실 때 여덟 시간 정도 맞춰 놓으시고 이 콘센트 헤드를 여기에 여덟 시간 맞춰 놓으신 상태에 꼽아 주시고 충전해 놓고 가시게 되면 나중에 여덟 시간이 되면 자기가 자동으로 꺼지게 되는 그런 충전기고요. 다음으로 충전기를 뽑으실 때 나머지 이제 충전기 이제 충전이 안 된다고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대부분 보면 선을 이렇게 급하다 보니까 줄을 잡고 이렇게 당겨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요 연결부가 되게 약해요. 전선은 아시다시피. 그래서 요 안에서 전선이 끊어지는 거기 때문에 선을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영업일 기준 저희가 뭐 삼 일 이내에 조치를 해드린다 하지만 요렇게 된 거는 저희가 이미 이렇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수리비가 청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반드시 헤드를 먼저 잡, 꽉 잡으시고 요쪽을 이렇게 선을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헤드를 먼저 잡으시고 뽑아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만 장비만 사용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으신 점은 이렇게 큰 쓰레기를 보이시는 끌대로 먼저 이렇게 선 작업을 해서 모아주시고요. 막히게 되면 요 흡입호스에 물을 쏘시던지 아니면은 시멘트가 여기 만약에 이제 행, 헹굼을 작업이 끝나고 하루에 두 번씩 안 해주셔서 여기가 막혔다 그러시면 요거를 뽑으셔서 다 막대기로 쑤셔서 이제 뚫으셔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오전에 점심 드시기 전에 한 번, 그 다음에 퇴근하시기 전에 한 번, 요렇게 폐수를 조금 시멘트 가루가 없게끔 헹궈 주시는 작업을 좀 부탁 좀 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올라가셔서 요 우측이 엑셀, 엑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측이 전자식 브레이크예요. 요거는 이제 큰 장비다 보니까 여기에 압력 감지기가 있어서 사람이 타 있지 않으면 기계가 작동이 되지를 않습니다. 예, 지금까지 남대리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보시면 저희가 장비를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요런 식으로 청소폭이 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통 하루에 많으면 사천 평까지는 그냥 청소를 할 수 있는 대형 습식 청소차이고요. 요렇게 이제 장비를 이상이 없는 상태로 저희가 출고를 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계를 동작을 하실 땐 요런 초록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 엑셀만 밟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화면에 청소가 되는지 안 되는지 다 보입니다. 이렇게 이상이 없이 청소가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제 끄실 때는 그냥 이렇게 엑셀 발을 떼시고 초록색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십 초 정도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십 초 조금 넘게 기다리면, 한 십오 초 정도 기다리면 꺼지게 됩니다. 물량은 지금 먼지가 많은 상태여서 사 단계로 맞춰놓은 상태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청소가 깔끔하게 잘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네, 이상으로 남대리월드 부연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좌측이 정수를 버리는 관이고요. 우측이 폐수를 버리는 폐수 호스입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이 고무가 얇아요, 되게. 그래서 탁 당겨버리면 끊어지기 때문에 요거도 좀 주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남대리월드였습니다.